안녕. 어, 계세요? 아유, 나오시는구나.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빨간색을 딱 커플로. <laughs> 안녕하세요.
가족들의 환대 속에 집에 들어오는 설 전문가.
네, 열어주시면. 안녕, 애기들아. 나 좀 한번 냄새 좀 맡아봐.
뭐야, 머루가 짖질 않네요?
핥아줘.
뭐죠?
들어갈까, 우리? 어, 집이 너무 좋아요.
아, 신기해.
강아지들한테는 완전 천국인데요? <laughs> 아, 근데 저, 저를 너무 신기해 하셔가지고. 너무 잘생기고 너무 이쁘게 생기고. 그래, 나 냄새 좀 맡아봐. 좀 이따가 놀아줄 건데?
심지어 설쌤에게 먼저 다가가는 머루.
조심성이 좀 많네요. 머루는 진돗개 아이들의 그런 성격처럼 조심성도 되게 많고요. 구름이는 그냥 아직 다 좋아하는 것 같고.
평소와 달리 머루가 공격성을 보이지 않는 이유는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좀 이따 놀자, 우리. 자, 들어가 보시죠. 너무 좋아요. 지금 딱 들어오는 순간 강아지들이 살기 진짜 좋은 공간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들어왔을 때 이제 반응들을 봤는데 저에 대한 반응은 너무 좋았거든요. 강아지들이 조금 경계하고 뭐 짖는 게 있더라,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항상 가장 먼저 봐야 될 건 이 짖음이 계속해서 자기 컨트롤을 못하고 올라가느냐, 아니면 보호자님들이 나와서 반겨주고 아, 저 사람은 괜찮아 라는 인식이 생겼을 때 빨리 줄어드느냐가 상당히 중요한데, 저한테는 그런 모습을 상당히 많이 보여서 어때요, 다른 사람들한테는 좀?
확인해볼까요? 영상 큐! 제작진과의 첫 만남부터 경계심을 가득 보였던 머루.
오, 저한테보다 훨씬 좀 심하게 짖네요. 지금 보면 저 정도 짖음은 지금 조금 경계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 좀 정상적으로 볼 수 있어요. 내가 믿을 만한 사람인지 아니면 조금 좀 조심해야 되는 사람인지 계속 확인을 하고 있는 거죠.
낯선 사람에 대한 정상적인 반응이라지만 사람 차별하는 것도 아니고 설쌤과 달리 제작진한텐 계속 짖어댔는데 왜죠?
근데 우리 감독님이 강아지들이 좀 예민한 강아지들이 싫어하는 행동을 했어요. 그게 뭘까요?
뭘까요? 뭔지 다들 눈치채셨나요?
감독님이요?
네, 우리, 우리 감독님.
정답은 바로?
허리 숙이는 거.
아하,
강아지들 처음에 보는 사람이 갑자기 서 있다가 허리를 숙이면 강아지들한테는 되게 공격적인 신호예요.
아, 예, 예.
이거는 좀 기린이 갑자기 내 위로 고개를 이렇게 숙인다. 그러면 우리도 당연히 겁먹고 불안해할 거예요.
녀석을 마주할 때나 주변에 있을 때 위에서 아래로 갑자기 몸을 자주 숙여왔던 제작진의 행동. 이것이 공격적인 신호였다니, 그래서 금방이라도 달려들 기세로 짖었던 거네요. 하지만 제작진도 머루와 친해지기 위해 나름의 노력을 했다고요.
어휴, 저는 우리 조연출 피디님이 잘못한 거지, 저런 거는. 우리 강아지 만날 때 손 내밀라고 많이 나왔잖아요. 인터넷 같은 데 보면 손 내밀어서 냄새 맡게 해주라고. 이거 되게 잘못된 얘기예요. 이거 되게 잘못된 얘기예요.
어? 뭐가 잘못된 거죠?
혹시 손님 오시더라도 손 내밀어서 냄새 맡게 하세, 해주세요라고 하지 마세요. 음. 사실 손을 내미는 이유가 냄새 맡으라는 건데 생각해보면 이 거리와 이 거리? 별로 차이 안 나요. 강아지들 후각은 워낙 좋기 때문에 내가 손 안 내밀어도 자기가 알아보고 싶으면 차근차근히 다가와서 냄새를 맡는데, 조금 예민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손 딱 내밀었을 때 방금처럼 조금 깜짝 놀라는 모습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다 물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손은 차라리 그냥 몸에 붙이고 있는 게 더 좋아요.
사실 가족의 더 큰 걱정은 머루의 기습적인 입질 공격이었는데요.
어, 저런 식으로 무는 거예요?
이제 서 있을 때는 뒤로, 뒤 다리 밑에 그쪽으로.
음.
앞에서 안 물고 뒤로 가서 딱 물어요.
음, 저게 좀 많이 걱정되시겠네요.
예, 예, 뒤, 뒤로.
저게 많이 걱정되시죠?
머루한테는 가장 큰 문제죠.
머루는 지금 이 사람들이 내가 믿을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 계속 확인하는 과정인데, 확신을 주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가 뭔가 머루가 의심할 만한 행동을 하게 되면 계속 계속 다시 한번 더 강하게 확인하러 가게 되는 거죠. 어떤 반응이 나오는지 더 강하게, 너 괜찮은 거 맞아? 너 내가 믿어도 돼? 라는 걸 더 강하게 자꾸 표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손님이 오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가족분들이 주지 않는 더 맛있는 간식도 주고 과한 행동하지 않으면서 어느 정도 신뢰를 쌓는 시간을 한 십 분 정도 가지고 나서 그 다음에 뭔가 좀 편하게 행동을 하면 머루도 더 편해할 거예요.
머루처럼 예민한 친구들의 경우 작은 행동에도 공격적일 수 있기 때문에 간식을 이용해 신뢰를 쌓을 때까지 충분한 시간을 갖고 기다려준 다음 다가가야 합니다. 잊지 마세요. 그리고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 외출 시 녀석들을 묶어놓았는데요.
아, 출근하실 때는 묶여 있는 거예요?
예, 낮에는 대부분 묶여놓고.
머루만?
아니요, 구름이랑 같이요.
어, 뭐가 잘못됐나요?
묶여있으면 더 스트레스 받아서 저런 행동들이 더 증가할 텐데, 풀려있을 때.
이제 우리도 이제 풀어주고 싶죠.
네.
근데 구름이가 한 번 나가면은 두세 시간
어딜 나가요?
밖에요.
묶어둘 수밖에 없었던 또 다른 이유. 바로 호시탐탐 집 밖으로 탈출하는 구름이 때문이었습니다.
그 우리 대문이 이제 처음에 달 때부터 이제 잘못된 것이 이제 애기들을 생각하고 대문을 안 달고 그냥, 그냥 단 거예요. 이렇게 손으로 해가지고 하면 열려요.
네. 아, 네.
문이. 예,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밖에가 있으니까 어느 누가 와서 열어버릴지 모르니까 불안하죠.
손만 뻗으면 집 밖에서 쉽게 열 수 있는 현관문. 시골이라 이웃들도 자주 들락거리고 그 과정에서 문단속이 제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아 구름이 가출이 더욱 자주 벌어지곤 했습니다.
예.
절대 못 잡아요. 저 쫓아가면 더 도망갑니다. 그죠?
맞아요.
다시 자기들이 돌아오기는 해요?
네.
머루는 돌아와요.
어른은 좀 놀다가 다시 오고 그- 그런데 구름이는 안 지가 완전히 실증이 날 때까지 안 돌아요.
머루는 제가 이제 딱 오자마자 이제 매 눈으로 이렇게 봤더니, 네, 아직 중성화가 중성화 안 되어 있고 지금 한 살.
음.
응? 중성화는 갑자기 왜요?
머루 지금 잘 들어오죠? 네. 내년 봄, 올해 봄 되면 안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더 나가고 싶어 하고 난리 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중성화 얘기를 말씀드린 거예요.
예.
음. 개들은 생각이 있지만 본능적인 거에 강하게 끌려서 이성이 이뤄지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그것 중에 하나가 짝을 찾아가는 거죠. 봄이 돼서 어, 요 시골에 있는 많은 아이들이 대부분 중성화가 안 돼 있을 거예요. 여자아이들도. 그러면 저 멀리서 이제 여자아이들이 남자아이를 찾는 냄새가 바람을 타고 막 날라와요. 그러면 머루는 그때부터 집으로 엄청나게 나가고 싶어 할 거예요. 그러면은 얘네들은 후각이 워낙 좋아서 산 넘어가는 애들도 있어요. 우선 따라가 봤는데 여기 어디지? 그리고 막 갑자기 비가 온다? 어, 내 왔던 길도 다 냄새가 바뀌어버려요. 그럼 못 찾아요. 음. 그래서 뭐 중성화도 중성화지만 우선 절대로 나가게 하면 안 돼요.
그나마 집에 잘 들어왔던 머루 역시도 중성화가 안 된 상태에서 문제가 더욱 심각해질 수 있다는 건데요. 녀석들의 가출을 우습게 봐선 안 될 이유는 또 있습니다.
애들이 밖에 나가서 너무 재밌게 논다고 하더라도 위험한 것들도 너무 많고요. 그리고 저러다가 다른 분들, 어르신분들.
가출해서 온 동네를 휘젓고 다녔던 녀석들, 그러다 동네 주민들에게까지 민폐가 되곤 했는데요. 마치 들개처럼 목줄도 없이 갑자기 나타나니 어르신들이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아무거나 주워 먹는 것도 큰 걱정이었는데요.
놀다가 목마르니까 그냥 아무거나 먹고.
예. 근데 그게 제일 걱정스러워요. 시골에는 막 무엇을 많이 버려버리잖아요.
그쵸. 그리고 뭐 가끔 쥐약도 시골에 쥐가 있으니까 쥐약 넣는데 그 요즘 맛있게 나온단 말이에요.
예. 예.
쥐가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위험한 상황인데도 그동안 녀석들의 가출을 막기란 쉽지 않았는데요. 특히 구름이의 경우는 틈만 나면 가출에다 들어올 생각도 하지 않았죠.
몇 번이나 나갔어요, 애들?
자주 나갔어요.
그쵸.
음.
왜냐면 바깥이 너무 재밌거든요. 얘네들한테는 진짜 완전 놀이동산이죠, 밖이.
집 밖이 놀이동산이라고요?
지금 조금씩 더 이제 영상에 한 번도 안 나와서 느껴지는 거는 놀이가 별로 없나? 음. 이게 유일하고 제일 재밌는 놀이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쌤, 그래도 아버님이 그동안 애들 심심하지 말라고 산책 진짜 열심히 시켜줬어요.
제가 항상 이럴 때 이렇게 표현하죠. 누가 누굴 산책시키는 것일까?
불타는 산책 열정과 달리 부족한 점이 많았는데요.
지금 줄도 저렇게 잡으면 위험해요. 아버님 지금 손에 이렇게 감으셨죠? 근데 저러다가 뭔가 하나에 꽂혀서 빡 뛰어가면 둘 중에 하나예요. 이게 쪼이면서 다친다거나 넘어지신다.
너무
그래서 줄은 손에다 저렇게 감는 거, 특히 중형견 이상의 아이들한테 줄 손을 이렇게 감는 거 되게 위험한 거예요.
문제는 또 있었습니다.
제가 하려 방식으로 하려는다.
아버님 벌써 숨차셔.
돌려.
그냥 풀어주시는 거예요? 음. 안 돼요. 네, 절대 안 돼요. 안 되는 이유 첫 번째, 불법이에요.
산책 시 산책줄은 필수, 아셨죠?
만약에 저런 상황에서 사고 치면 백 퍼센트 우리 잘못이에요.
암요, 당연하죠.
그리고 지금까지 괜찮았다고 계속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아무리 잘해도 문제가 터질 수밖에 없어요. 언젠가 한 번은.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강아지 반려하는 사람들은 항상 더 안전, 안전, 안전을 신경 써야 돼요.
사실 아버님뿐 아니라 녀석들 산책은 젊은 딸과 사위도 쉽지 않았습니다. 있는 힘을 다해 줄을 잡아당기는 바람에 진을 빼곤 했는데요. 머루나 구름이의 산책, 왜 이리 어려웠던 걸까요?
지금 머루와 구름이의 산책 스타일이 조금은 달라요. 구름이는 무조건 뛰어야 되고요. 머루는 그래도 보호자분과 어느 정도의 이런 호흡을 맞출 줄 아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서로 같이 나가면 서로 재밌지가 않은 거예요. 스타일이 다르다 보니까. 오히려 둘 다 뭐 뛴다 그러면 그냥 빨리 같이 뛰어준다거나 이런 걸 할 수가 있는데, 좀 둘이 좀 스타일이 다르다 보니까 같이 나가면 그 누구도 다 만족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죠?
두 아이 함께 산책 안 시키는 게 좋아요. 안 시켜야 돼요.
산책 스타일이 다른 반려견의 경우 반드시 개별 산책을 해야 스트레스 해소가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산책 시 놓치기 쉬운 또 한 가지.
이런 좋은 공간을 가지고도 산책도 나가주시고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데 이제 한 단계 더 나아가야죠. 얘네들이 원하는 게 진짜 무엇인지, 그리고 이게 부족하지는 않은지. 보통 우리가 일반적인 강아지들의 운동량을 삼십 분으로 봐요. 하루에 최소 삼십 분. 근데 이게 함정이 뭐냐면 운동량이에요.
응? 그게 그거 아닌가요?
지금 한 거는 운동이 아니라 그냥 진짜 산책. 근데 최소 운동량이 삼십 분이라는 거죠. 강아지들한테. 그래야지 스트레스도 풀리고 정신적으로도 안정적이 되는데, 아무래도 두 분이 연세도 있으시고 쟤네 따라가기도 벅차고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조금 다른 부분으로 풀 수 있는 그런 놀이도 필요할 것 같아요.
부족한 운동량을 채워야 가출 욕구도 줄어들겠죠?
구름이가 가출을 했던 이유는 집 안에서 정말 재밌는 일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런데 한번 문이 열려서 나가봤더니 정말로 재밌는 냄새와 뛰어다니는 동물들, 정말로 재미를 느끼다 보니 가출을 하고 싶은 마음이 계속해서 생기고 있었고요. 이런 마음을 잘 아는 보호자분들이 매일 밖으로 산책을 나갔지만 이 산책 방법이 조금 잘못되다 보니 서로 호흡이 맞지 않고 어, 스트레스는 계속 쌓여가면서 구름이 입장에서는 그냥 나 혼자 놀아야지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가장 중요한 건 우선 가출을 하지 못하도록 환경 관리를 하는 게 중요했고, 그 후에 교육적인 부분이 필요했습니다.
상습 가출견 구름이의 탈출 본능을 잠재울 솔루션 바로 시작합니다. 두둥탁!
벌써 밖에 나가서 정말 딱 봐도 너무 재밌는 게 많을 것 같잖아요. 아이들한테 맛을 알았기 때문에 이거를 너 밖에 못 나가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장 안전하게 나가지 못하도록 좀 한번 앞에 이중문처럼 만들어 볼게요.
가장 먼저 녀석들의 탈출을 가능케 한 원인을 뿌리 뽑아야 하는데요. 가출이 불가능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그 첫 번째.
오케이.
녀석들이 탈출구로 썼던 대문 앞에 펜스를 이용해 이중문을 만들어 빠져나갈 구멍을 한 번 더 차단해주세요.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하면 진짜 안 나가겠다.
이 문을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 문을 열어야 된다라고 한다면 혹시라도 이 문에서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쪽에만 있게 될 거예요. 이건 저절로 닫히니까. 그래서 어, 우선은 탈출하는 거는 어느 정도 예방을 할 수가 있어요.
외부인에 의해 대문이 열려도 펜스가 한 번 더 막고 있으니 앞으로 가출 걱정은 한시름 놓아도 되겠어요? 아무리 이중문을 설치했더라도 구름이의 가출 본능을 막기란 쉽지 않겠죠? 가출 상습범 구름이를 위한 교육 시작해볼까요?
이제 조금 본격적인 교육을 한번 들어가 볼 건데, 구름이 이 이름 불렀을 때 돌아오는 거.
예.
독립적이고 자기 고집이 있는 아이라서 이름을 들어도 내가 갈 이유를 못 찾는 거죠.
예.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가면 뭐가 좋은데? 우리 어렸을 때 그런 적 있잖아요. 엄마가 불렀는데 내가 가면 잔소리만 듣고 아니면 심부름 시키시니까 가기 싫어지고, 이런 느낌을 지금 구름이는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뒤바꿔주는 콜백, 다시 돌아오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이름에 좋은 기억을 심어주는 기본 교육부터 스타트!
우선은 이름을 부르고 구름 부르고 살짝 이 소리를 내주고 돌아오면 옳지라고 하면서 이 간식을 한번 줘볼 거예요. 구름,
우선 호루라기 혹은 callback 신호를 정하고요.
옳지.
이름을 부른 다음 신호를 줍니다. 이때 소리를 듣고 돌아오면 간식 투척.
구름, 옳지.
보호자에게 돌아오는 습관을 길러줍니다. callback 기초교육을 했다면 다음은 응용 버전. 장애물을 이용한 업그레이드된 callback 배워볼까요? 집에서는 종이컵처럼 간식을 숨길 수 있는 물건을 사용해 따라해보세요.
지금 사실 바깥에 가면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은 방해 요소들이 있어요. 냄새, 그리고 뭐 고양이, 쥐, 그런 방해 요소를 이겨내고 불러도 갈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가장 쉬운 방해 요소인 간식을 이 콘 안에다 하나씩 넣어 놓을 거고, 이게 간식이 양옆에 있어도 여기에 휩쓸리지 않고 보호자한테 가야지만 내가 원하는 걸 얻는다, 이런 인식이 좀 심어져야 돼요.
밖에서 만날 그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돌아오게 하려면 꼭 필요한 과정인데요.
이제 간식 있는 거 알아요? 불러보세요.
구름아, come.
야, 아까 배운 기초교육이 빛을 발하네요. 시작부터 느낌 아주 좋습니다.
옳지.
옳지.
네, 잘하셨어요.
잘했어.
그럼 가자. 괜찮아. 그럼 가자.
갔다 와, 갔다 와.
쭉쭉쭉쭉쭉쭉. 그렇지.
구름아, come.
하지만 보호자와 거리가 멀어지자 바로 간식의 유혹에 흔들리고 마는 구름이.
이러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제가 못 먹게 바로 잡을 거예요. 이런 거 안에 있는 간식에 신경 쓰지 않고 보호자님한테 가야지만 먹을 수 있다라는 인식이 좀 심어져야 돼요.
음.
다시 해볼까요?
구름아, come, come, 빨리 와.
옳지. 네, 좋아요.
옳지. 잘했어.
보호자에게 갔을 때만 보상이 주어진다는 걸 인식하기 시작한 구름이. 그럼 이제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차례.
간식이 지금 이 안에 들어서 잘 안 보이잖아요.
예.
밖에다 하나씩 놔볼 거예요.
어찌까.
밖에다 하나씩.
<laughs> 큰일 났네.
이거를 이겨내고 갈 수 있는지 한번 볼 거예요.
봤다. 참 다 먹고 안 것이라.
봤죠? 간식 봤죠?
<laughs> 바로 반응을 보이는데요.
이제 어려워지는 거예요.
저건 다 내 거다.
구름아, 너만 믿는 거야.
갔다 와. 바로 와. 구름아, come,
주저없이 성큼성큼 걷기 시작한 구름이.
come,
과연.
come.
<laughs> 이런, 이런 상황이 안 일어나야 돼요.
역시나 눈앞 간식에 바로 흔들리고 마네요.
자, 한번 불러볼까요?
구름아, come.
아, 재도전마저 실패인가요?
네, 안 돼. 못 먹게 할 거예요.
구름아, come, come.
옳지.
옳지, 옳지.
네.
어이구, 잘했죠.
그리고 이제 이것도 먹게 해줄 거예요. 먹어. 아까는 못 먹었었잖아요. 엄마가 불러서 가면, 보호자한테 가면 거기서도 보너스로 먹고 이것도 먹을 수 있었어요. 그러면 당연히 강아지들도 똑똑하기 때문에 아, 내가 우선 가는 게 낫겠다.
예.
이걸 배울 수 있어요.
반복 학습을 통해 눈앞의 간식보다 보호자한테 가면 원 플러스 원, 더 많은 보상이 주어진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예. 먹어.
이제 난이도를 최상으로 높여 최종 점검할 시간.
원래 조금 더 잘 뛰게.
구름, come on.
지뢰밭, 아니 간식밭에 놓인 간식의 유혹을 무사히 통과할 수 있을까요?
그죠, 그죠, 그죠.
그렇죠. 마지막 관문까지 완벽 성공! 콜백의 원리를 완전히 터득한 것 같죠?
저희 구름이 천재예요.
뭐 우선은 천재까지는 아닌데 수재 정도는 되는 거야.
천재가 아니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잘하는데요 뭐. 구름아, 다음 교육도 잘하자. 잦은 가출이 바깥 활동이 부족해서일까 산책을 열심히 시켜줬던 가족들. 하지만 서로 진만 빼고 쉽지 않았죠. 가출을 잠재워줄 맞춤 산책법 배워볼까요? 산책 교육에 들어가자마자 역시나 막무가내로 앞서 나가려는 구름이.
<laughs> 이게 집을 나가서 자기 혼자 놀아봤던 버릇이 있어서 사람이랑 호흡 맞추는 것에 대해서 지금 전혀 개념이 없어요. 그냥 내 멋대로.
그럼 어떻게 해야 하죠?
줄만 안, 당, 안 당겨지면 너가 가고 싶은 대로 갈 수 있게 해줄 거예요. 구름이가 관심 가지고 냄새 맡고 싶은 대로 갈 수 있게 해줄 거예요. 아우, 벽을 타네, 벽을 타. 또 당겨졌으니까 멈출 거예요. 이게 딱 줄 없을 때 놀던 버릇. 네, 줄 없을 때 이러고 놀았을 거예요, 밖에 나가서.
네.
그러니까 그거를 줄을 하고 나가서도 이거는 보호자랑 나갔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그냥 나 혼자 놀 수 있다라는 개념이 너무 강하게 박혀 있어요. 구름아, 올라.
가출을 했을 때 생긴 나쁜 습관이 쌓여 산책을 할 때도 전혀 소통이 안 된 건데요.
저는 산책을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이거 댄스 스포츠다고. 이제 두 분이, 그렇죠.
같이 호흡을 맞.
두 분이 춤을 춘다면 한 분이 리드를 하고 한 분이 거기에 따라가야 되잖아요. 우리가 리드를 하고 구름이가 따라와 주는 게 가장 좋은데 그걸 전혀 읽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걸 읽는 연습, 좀 왔다 갔다 하면서 방향을 턴하는 걸 인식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구름, 옳지.
먼저 방향을 바꾸면서 보호자가 산책을 리드하고 있음을 깨닫게 해주세요.
구름, 옳지.
구름이가 혼자 앞서가려고 하면 그 즉시 방향을 바꿔 마음대로 움직이면 갈 수 없다는 것과 보호자와 발 맞춰가야 산책이 지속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리 평소에 하던 줄보다는 길게 하고, 네, 그리고 끌려가지 마세요. 한번 가면서 지금, 지금도 끌려가는 거예요. 방향 바꿔서 한번 와보세요.
그리고,
그렇죠. 그냥 가세요. 네.
그리고,
그렇죠. 조금 더 가다가 해주셔도 돼요.
그렇죠. 줄을 당길 때마다 방향 턴. 아버님, 잘하십니다.
네, 조금 더.
그리고,
아버님과 발을 맞추며 걷기 시작하는 구름이.
잘하는데요? 예전보다 조금 어떤 것 같으세요?
아, 훨씬 부, 부드럽네요.
훨씬 좀 부드럽죠?
예, 예.
이제야 제대로 된 산책 모습을 갖춰가는 것 같은데요. 어? 방금 보셨나요?
쳐다본다. 저게 가면서 보호자를 쳐다보는 게 첫 번째 바뀌는 모습들이에요.
네.
앞으로 산책이 더 즐거워지겠죠? 가출했다 하면 보호자도 무시, 더 멀리 도망치던 구름이.
그럼
콜백 교육 마스터했던 구름이. 과연 밖에서도 가능할까요?
그렇지.
그렇지.
당겨지면 멈출 거고요.
구름이가 산책에 집중하고 있는 그때
구름.
그러면 come on.
어디로 튈지 모르는 구름이의 선택은?
옳지.
혹시 또 가출을 하더라도 보호자에게 돌아올 수 있겠죠? 산책 교육도 끝! 다음으로 두둥탁!
제가 봐서는 우리 아버님이랑 어머님이 머루, 특히 그리고 구름이, 쟤 보세요. 벌써 저런 데 막 올라가 있고
산책 후에도 넘치는 에너지 좀 보세요.
호기심 많고 막 놀고 싶어하는 아이의 모든 에너지를 다 밖에서 쏟게 해주는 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간을 가지고 우리가 흔히 노즈 워크라고 하잖아요. 이 잔디밭 하나의 큰 노즈 워크 매트로 사용을 해서 교육을 할 건데,
바로 반려견의 본능을 이용한 놀이법입니다.
원래 사람이 밥을 그냥 이렇게 주기 전에는 냄새 맡고 떨어져 있는 음식들 주워 먹고 그거 찾는 게 정말 재미있는 놀이이자 생존 수단이었는데, 지금 밥 어떻게 주세요? 그냥 밥그릇에 이렇게 주시죠. 그렇게 안 주셔도 돼요.
안녕하세요, 이순재입니다. 그럼 어떻게 주죠?
바닥에 뿌려서 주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이런 공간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렇군요.
우선은 제 범위 안에서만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마당 잔디를 대형 노즈워크 매트로 활용, 보물찾기 하듯 간식을 찾아먹게 하는 건데요. 이 놀이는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이제 못 나가게 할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못 나가게만 해놓고 아무것도 안 해주면 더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본능적으로 개로서 가장 재밌게 할 수 있는 놀이.
집보다 바깥이 더 재밌어서 가출을 더 해왔던 구름이와 머루. 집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놀이 활동을 통해 재미를 붙여준다면 집 나갈 생각은 전혀 나지 않겠죠?